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광주 송정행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 여러분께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you are on board the Mugunghwa train bound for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today.
광주 송정.
Our staff will do their best to make your trip comfortable and thank you.
안전사고 예방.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다음 사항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열차에 타고 내리실 때에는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선반 위에 올려놓은 물건은 떨어질 염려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어린이를 동반하신 고객께서는 어린이 보호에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승강문의 기기장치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임의로 취급하지 마시기 바라며 비상시에는 안내 방송이나 안내문에 따라 취급해 주시기 바랍니다.